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현실이라는 개념을 아주 근본부터 뒤흔드는 철학자 마르쿠스 가브리엘의 정말 흥미로운 생각 속으로 함께 빠져들어 볼 겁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보죠. 아주 단순하고 어쩌면 좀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는 질문입니다. 유니콘은 어디에 존재할까요? 이 질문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이 담겨 있으니 잠시만 머릿속에 담아두세요. 우리 대부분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여기 있는 의자나 나무처럼 손에 잡히는 것들은 현실 세계에 있고, 호그와트 마법학교나 유니콘 같은 건 허구의 세계에 있다고요. 아주 깔끔하고 직관적인 구분처럼 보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간단해 보이는 구분이 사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면 어떨까요? 이 당연해 보이는 생각이 사실은 꽤나 까다로운 문제들을 만들어냅니다. 이제부터 아주 흥미로운 지적 모험이 시작될 거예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현실에 대해 너무나 당연하게 믿어왔던 가장 거대한 가정 하나를 완전히 해체해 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모든 것. 정말 엄청난 말이죠. 우리가 아는 모든 것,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을 담는 어떤 커다란 바구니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런데 만약에 말이에요. 그 모든 것을 담는 가장 큰 그릇, 우리가 흔히 세계 혹은 우주라고 부르는 바로 그것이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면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마르쿠스 가브리엘 철학의 가장 충격적이면서도 핵심적인 주장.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실제, 그런 건 없다는 거죠. 이 폭탄 선언 같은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리가 바로 세계 없음 직관이라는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서 컴퓨터에 있는 모든 파일을 담는 최상위 폴더 같은 건 현실에 없다는 뜻이에요. 좋아요. 그럼 세계라는 낡은 지도를 버렸으니 우리에겐 현실을 이해할 새로운 지도가 필요하겠죠? 바로 그 대안이 의미장 존재론입니다. 의미장 존재론, 줄여서 SFO라고 하는데요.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그 아이디어는 의외로 아주 간단합니다. 어떤 것이 존재한다는 건 그게 어떤 의미장 안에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자, 이걸 세 단계로 나눠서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첫째, 존재하는 모든 건 어딘가에 나타납니다. 둘째, 그 나타나는 무대를 의미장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 이 모든 무대들을 또다시 전부 담는 최종 보스 같은 무대는 없다는 겁니다.
의미장이라는 말이 아직도 좀 낯설게 들리시나요? 괜찮아요. 그냥 어떤 것들이 말이 되는 맥락이나 게임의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판마다 서로 다른 규칙이 적용되는 거죠.
자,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독일 정치라는 판, 즉 의미장 안에서는 앙겔라 메르켈이라는 인물이 분명히 존재하죠.
과학계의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입자 물리학이라는 의미장 안에서는 보손이라는 입자가 실재합니다. 물리학자들이 연구하는 대상이니까요.
자, 그리고 이건 이 이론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기가 막힌 예시죠. 해리포터 소설이라는 의미장 안에서는 디멘터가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 이야기의 규칙 안에서 디멘터는 진짜 공포의 대상이잖아요.
자, 이제 맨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이 새로운 틀을 손에 쥐었으니 다시 한번 물어보죠. 유니콘은 대체 어디에 존재하는 걸까요?
이제 답이 보이시죠? 유니콘은 신화와 전설이라는 의미장 안에 존재합니다. 물론 생물학이라는 판에서는 존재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유니콘이라는 개념 자체가 가짜나 없는 것이 되는 건 아닙니다. 각자 존재하는 판이 다를 뿐인 거죠. 정말 명쾌하지 않나요? 이 철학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 즉 인식이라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에 대한 우리의 생각까지도 바꿔놓거든요.
자, 이 인용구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눈이나 귀 같은 감각기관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를 보고 듣는 그 경험 자체는 그냥 사실이라는 거죠. 문제는 그 감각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내리는 판단, 즉, 아, 저건 저런 거구나라고 하는 추론에서 오류가 생긴다는 겁니다. 감각이 아니라 우리의 해석이 틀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모든 복잡하고 추상적인 이야기가 대체 우리 삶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제 이 철학이 현실 세계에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의 핵심만 딱 짚어볼까요? 첫째, 모든 걸 담는 절대적인 세계란 없습니다. 둘째, 현실은 수많은 의미장들이 모자이크처럼 펼쳐진 모습과 같고요. 셋째, 그래서 소설 속 인물 같은 허구적인 것들도 그 자체의 의미장 안에서는 분명히 실재한다는 뜻입니다. 넷째, 우리 감각은 진실하지만 그걸 해석하는 우리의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데요. 우리 스스로가 이 다양한 의미장들에 참여하고 심지어 새로운 의미장을 만들어갈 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 생각은 우리에게 엄청난 자유를 줍니다. 진짜 현실은 과학뿐이야 라거나 눈에 보이는 것만이 진짜야 라는 식의 단 하나의 정답을 찾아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실이 이렇게 다양한 의미장들의 모음이라면 오늘 여러분은 어떤 의미장에 참여하고 또 어떤 새로운 의미장을 당신의 삶 속에 만들어가고 계신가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 아닐까요?